네, 지금 오사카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지금 동경까지는 지금 이제 마지막 정거장, 우리나라로 보면은 지금 평택 휴게소 정도 와 있습니다. 지금 화물차들, 일본 차들 보면 닛산, 이스즈, 후소, UD, 이 UD는 닛산이 매각해서 UD로 바뀌었다 합니다. 그리고 후소는 지금 다임러 벤츠 회사에다가 매각이 됐다고 합니다. 자, 어쩐지 일본에는 볼보나 스카니아 제가 한 두 대 봤습니다. 지금 오다가 볼보 한 대 보고. 그만큼 일본은 내수가 탄탄합니다. 이렇게 화물차들이 이스즈가 한 50% 점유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미츠비시가 후소점, 미츠비시 차량이 저기 오래된 거고, 요 UD가 보이고 있고, 이스즈가 지금 대세입니다. 일본은. 자, 윙바디 보십시오. 우리나라 윙바디 회사 정신 차려라. 예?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지금 녹이 하나도 안 폈지 않습니까? 지금 이거 보세요. 이거 차들 녹이 하나도 안 폈습니다. 일본 차들. 일본 차들이 녹이 하나도 안 폈어요. 참 멋있습니다. 일본. 제가 일본을 칭찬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. 우리나라 이 회사들을 보면 정신 빠진 회사들이 많아요. 지금 떴다 방식으로 그냥 이렇게 알루미늄 이렇게 단단하게 지금 이 차들이 이 녹이 안 쓸 일본이 섬이잖아요. 섬인데도 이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차가 멋있게 지금 제작이 됐네요. 일본 가깝고도 먼 나라 화물차 윙바디들을 지금 거의 윙바디입니다. 윙바디. 저 보세요. 지금 우리나라 치면 평택 휴게소 상행선, 평택 휴게소, 안성 휴게소로 보시면 됩니다. 안성 휴게소. 이제 마지막 동경까지는 이제 1시간, 이제 퇴근 시간 겹쳐서 도착 예정 시간이 한 5시 반 정도 됩니다. 지금 엔화로 경유값이 171엔, 우리나라 치면 한 1,500원 돈 될 것 같은데요. 기름값이 171엔 경유가. 이상 화물차들 지금 일본 고속도로에서 생생하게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했습니다.